링피트 어드벤처의 후속작이 닌텐도 스위치 투로 출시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루머 수준을 넘어 이를 뒷받침하는 구체적인 정황들이 최근 여러 건 발견됐기 때문인데요. 팬들은 물론 게임 업계 전반에서도 큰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주목할 만한 단서는 닌텐도가 최근 출원한 새로운 게임 컨트롤러 관련 특허입니다. 이 특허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말에 제출되었으며 최근 온라인을 통해 공개됐습니다. 특허 명칭은 단순히 비디오 게임 컨트롤러로 되어 있고 도면 이미지 등 구체적인 정보는 현재 비공개 처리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 특허에서 중요한 것은 컨트롤러 설계자로 스에타케 후미요시라는 이름이 등장한다는 점입니다. 스에타케 후미요시는 바로 이천십구 년에 발매된 링피트 어드벤처의 개발 핵심 인물로 게임과 함께 제공된 링콘 주변기기의 설계자이기도 합니다. 그의 이름이 새 특허에 다시 등장했다는 점은 이번 특허가 기존 링피트 관련 기술의 연장선에 있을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닌텐도는 최근 기존 링콘의 특허 연장 신청도 여러 차례 진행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미국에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일본에서 각각 특허 연장 등록을 마쳤습니다. 이는 닌텐도가 여전히 해당 제품에 대한 법적 보호를 유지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죠. 이미 단종되었거나 후속 계획이 없는 제품이라면 굳이 이런 과정을 반복할 필요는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닌텐도와 오랜 파트너십을 맺어온 폭스콘이 최근 투자자 회의에서 흥미로운 기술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다양한 동작에서 힘을 감지하는 기술, 즉 force sensing 기술을 소개하면서 공개된 도해에는 링콘을 연상시키는 형태가 담겨 있었습니다. 공식적으로 제품명을 명시하진 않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이를 닌텐도와의 협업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을 보면 닌텐도가 스위치투에 맞춘 새로운 운동 게임, 즉 링피트 어드벤처 투를 준비 중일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추론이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링콘은 닌텐도 스위치투와 호환은 되지만 여전히 스위치 원의 조이콘을 요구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닌텐도가 스위치투의 새로운 조이콘에 완벽히 대응하는 신규 액세서리를 준비 중일 수 있다는 점도 자연스럽습니다. 무엇보다도 링피트 어드벤처는 이미 시장에서 큰 성공을 거둔 타이틀입니다. 이천십구 년 말 출시 이후 전 세계 판매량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천오백삼십팔만 장을 돌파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팬데믹 당시 외출이 제한된 상황에서 집에서 운동할 수 있는 대안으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정도의 성공을 거둔 아이피를 닌텐도가 후속작 없이 끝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링피트 어드벤처는 단순한 운동 게임이 아닌 롤플레잉 요소를 접목한 독창적인 구성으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당시 수많은 게임 매체들은 운동과 알피지 요소를 재미있고 도전적으로 잘 조합했다고 평가하며 링피트 어드벤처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기도 했었죠. 스위치투의 향상된 성능과 진화한 조이콘 기술력을 생각하면 전작보다 훨씬 몰입감 있고 다양한 콘텐츠가 가능한 후속작이 나올 수 있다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물론 닌텐도 측에서 공식적으로 링피트 어드벤처 투를 발표한 바는 아직 없습니다. 현재까지 밝혀진 정보는 특허와 기술 동향, 그리고 과거 판매 성과를 바탕으로 한 정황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닌텐도가 위 시절부터 자사의 모든 가정용 콘솔에 운동게임을 꾸준히 선보여 왔다는 점에서 이번에도 스위치투 전용 운동게임이 나올 가능성은 충분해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새로운 특허의 존재와 스에타케 후미요시의 참여, 그리고 폭스콘의 기술 개발 동향과 기존 링콘 특허의 연장 등 일련의 정황은 링피트 어드벤처 투의 개발 가능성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공식 발표는 아직 없지만 닌텐도가 조만간 예정된 닌텐도 다이렉트 등에서 이와 관련한 새로운 소식을 공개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닌텐도가 이번엔 어떤 놀라움을 선사해줄지 기대해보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레벨 구십구였습니다.